반갑습니다. 유게플티비 개플입니다. 오늘은 이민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보시면 이벤트에 보시면 왕국 이민이라고 떴습니다. 지금 일 단계거든요. 오늘은 챕터 일, 일 단계, 챕터 이, 챕터 삼까지 있습니다. 그 전에 하는 연맹장도 접었고 고투력이신 모델 태아님도 게임을 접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이래 남아있는데 제가 채팅을 워낙 잘 안 해가지고 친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우리 서버에서도 사람 많이 줄은 것 같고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한 삼 개월, 사 개월 막 이래 좀 지나다 보면 거의 다 접어요. 이제 현질을 좀 많이 하신 분은 그나마 좀 안 접는데 뭐 적당히 하신 분은 즐기다가 다 떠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왕국 이민이란 게 이제 두 번째 서버전이 지나면 열리게 돼 있습니다. 한번 열리고 또 그 다음에 서버전, 어, 지나면 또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왕국 이민 두 번째 열렸는데 제가 두 번째 때 지금 이 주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왕국 이민을 좀 하려고 하는데 가는 서버가 이천오백오십팔 서버, 어, 저희 서버보다 한 이십 몇 개, 이십 몇 단계 뒤에 있는 서버거든요. 그래도 아마 하루 차이 정도 나나? 한 이틀, 하루 이틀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워낙 게임이 활성화가 잘 돼가지고 이 유입되는 유저들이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하루에 몇십 개씩 서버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왕국 이민 챕터 원에 대해서 한번 살짝, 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왕국 목록이라고 있는데 이거 눌리시면 내가 원하는 왕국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팅창에 따로 보시면 이민 한국어라고 이렇게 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민 오라고 이렇게 홍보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홍보를 하면 어, 과연 내가 이 서버 가서 한번 놀아볼까? 한번 눌러가지고 들어가지고 보셔도 됩니다. 마침표를 눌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단계 해가지고 이민 배경, 범위, 왕국 상태, 이민 단계 이렇게 쭉 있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특별한 것만 이렇게 꼭 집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시점하고 이벤트를 잘 조합해가지고 전략적으로 확인해가지고 먹을 거 다 먹고 이 주, 이 주, 이 주 하자 뭐 이런 뜻이거든요. 자, 이 주 왕국은 아마 이민 이벤트가 나오는데 뭐 사에서 칠 주 간격으로 좀 약간 불규칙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딱 정해지고 나오는 건 없어요. 그냥 뜨면 됩니다. 이 왕국 이민이 뜹니다. 뜨면 그때부터 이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채팅창에 나오면서 서로 홍보를 하고 여기로 오세요, 같이 놉시다, 이렇게 막 홍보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벤트 시작 삼, 사 일 전에 게임 내에서 우편으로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어디로 오냐? 엽서 있잖아요. 우편으로 시스템에서 날라오거든요. 날라오면 아, 우리 서버가 이제 이민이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벤트가 총 삼 단계로 나눠지는데 이민의 서막 삼 일, 이민 초대 이 일, 자유이민 이 일, 그래서 총 육 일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이민의 서막에 잠깐 보면 전투력이 제한 설정 및 후보 서버를 평가를 합니다. 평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어, 매칭을 좀 하거든요. 자, 두 번째는 이민 초대인데 집행관들이 초대장을 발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좀 초대장을 하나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특별 이민해 가지고 시간이 되면 이제 인사하고 이제 떠나는 걸로 뭐 이렇게 좀 약간 혼자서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주들은 요청 및 자리 확보, 내가 어떻게 어디에 있냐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야외에 나가시면 여기 내 마을을 찍어 가지고 이거 링크 있잖아요. 링크 이거 눌러 가지고 이민 여기 눌러 가지고 이렇게 날리시면 됩니다. 날리시면 거기에 있는 어, 집행관들이 이주를 가능한 집행관들이 있어요. 그 집행관들이 확인을 해 가지고 특별 초대장을 날려줍니다. 지금 일 단계이기 때문에 안 날라오거든요. 그럼 열 시간 뒤에 이 단계 있을 때는 저한테 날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단계는 자유이민이거든요. 자, 조건에 맞으면 누구나 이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민권만 있으면 됩니다. 이민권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내가 이민을 하고 싶잖아. 그럼 내가 이천오백오십팔 서버 가고 싶잖아. 그럼 눌리고 돋보기 눌러. 그럼 이렇게 떠요. 이천오백오십팔 서버. 그럼 일억 칠천에 집행관이 설정해 놨어. 내가 이제 일억 약간 좀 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잖아. 그럼 이 눌러가지고 이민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민 눌러주면 지금 삼 단계가 시작된 후 특별 초대장을 못 받은 경우 삼 단계가 시작되면 자유이민으로 이전을 하시라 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자, 특별 이민 초대 건수가 두 장인데 한 장은 지금 쓴 것 같아요. 이쪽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저도 이리저리 좀 어, 요번에는 이제 움직여 볼까 라고 생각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아, 두 번째가 개인 및 서버 조건을 반드시 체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전투 상태가 되면 안 되고 밖에 출정 중인 부대가 없어야 되고 연맹에 가입되지 않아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십오 일 내에, 이십오 일 내에 이민 한번 하신 분들은 이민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광로 레벨이 최소 서버마다 좀 틀린데 보통 용광로 레벨이 삼십 레벨은 좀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목표 왕국 내에 내가 이전하는 왕국의 캐릭터 수가 네 명 미만이어야 한다는 조건도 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하려는 서버가 현재 서버보다 오픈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 일 내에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구십 일, 뒤로 구십 일 정도 있어야지 이주 조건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용광로가 이십오 레벨 이상 달성하면 어, 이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영웅 세대, 용광로, 잠금 해제 건물, 펫 영주, 영웅 장비까지 상태가 좀 동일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버가 빨리 열리잖아, 많이 열리잖아. 그러면 어느 정도 다 비슷해요. 앞뒤로 뭐, 뭐 진짜 엄청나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완전 앞에, 완전 뒤에 아니고서야 이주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이민 허가증, 이주 티켓을 미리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요게 어디 있냐면 연맹 눌리고 연맹 상점 들어가면 이번 주, 어, 주마다 바뀌는 게 있는데, 여기 이제 자, 이민 허가증이 있습니다. 허가증이 지금 십오만 원인가 십칠만 원인가 그래요. 칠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매주 나옵니다. 매주 나오면 이민 허가증을 매주 사놔야 됩니다. 저처럼 사놔야지 어느 정도, 어, 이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민하면 이민 허가증 한 여덟 장, 아홉 장 막 이래 들어가거든요. 한 장당 칠천오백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돈 비쌉니다. 그래서 미리 이 코인으로, 연맹 코인으로 사놓는 것도 뭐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장당 십오만 코인 정도 하겠네. 십오만 코인. 자, 실제 금액으로 장당 칠천오백 원, 두 장에 만 오천 원, 세 장에 삼만 원, 네 장에 칠만 구천 원, 다섯 장에 십사만 구천 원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맹 상점에서 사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돈 주고 사면 돈 아깝잖아요. 그리고 저 일반적으로 무소과금들이 이민하려고 하면 플레이어 평균 한 열 장 내외 정도면 다 충분으로 이렇게 이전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매주 뭐 사놔, 계속 사놓으면 됩니다. 사놓고 와, 이 서버 진짜 못 있겠네. 그럼 이민하시면 됩니다. 자유 이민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가 미리 준비하고 행동하는, 어, 습관을 좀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카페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들어가가지고 뭐 그 그룹 정보라든지 사전에 그 서버를 조사를 하고 랭킹판 이런 게 봐가지고 영웅 전투력이라든지 펫 전투력, 용광로 레벨 등을 분석해가지고 미리 맞춰놔야 돼요. 맞춰놔야지 이 서버에 내가 이주가 가능하게끔 내가 세팅을 정확하게 해놔야 된다고. 그리고 서버가 자신에게 적합한지 한번 이야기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비슷비슷해야 가지 뭐 진짜 내보, 내보다 확 떨어지거나 내보다 너무 높거나 이러면 좀 재미없거든요. 그래서 좀 비슷비슷한 데 가지고 어, 하면 놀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그리고 이 서버에서 과연 이 서버가 잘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그런 느낌도 있을 거잖아. 그러면 내 캐릭에 보시면 부캐 정도 키우잖아. 어, 부캐, 부캐 키우면 부캐 가지고 먼저 이전해보고 그 서버에서 한번 좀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열린다 보시면 될 거거든요. 해보고 어 괜찮네. 그러면 본캐도 이전하고, 근데 해보고 재미없으면 아 이전 안 하고 다른 서버를 좀 알아보는 것도 뭐 추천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하기 전에 집행관이나 연맹장에게 미리 이야기를 해놓으면 연맹장이 집행관, 이주 집행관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특별 초대를 받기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뿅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주시 주의사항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민 후 도시 목표 왕국의 황야 지역 내 무작위로 이전되고 이십사 시간 동안 보호막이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창고 보호 상한 초과 자원은 폐기될 수 있으니 미리 자원을 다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경기장 포인트, 랭킹, 그룹 채팅, 패키지 구매 등인데 이게 다 초기화되거나 재설정되거든요. 그래서 다 써야 됩니다. 쓰지 않고 가면 좀 피해를 좀 많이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쭉 이벤트, 영웅 직결, 악장, 빛을 쫓는 여행, 새벽, 비보이 금고 쭉 있는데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 아, 요런 거는 이 주 해도 괜찮구나, 아, 요런 거는 이 주 하면 다 날아가는구나, 다 쓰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자원이 좀 많아가지고 자원을 쓸 데가 없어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불의 수정이 없어가지고 자원을 좀 폐기시키고 어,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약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주면, 이벤트를 먼저 파악해가지고 왕국 이민 이벤트나 일정 및 절차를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내가 개인 조건에 맞는지 전투 상태 해제, 연맹 탈퇴, 용광로 레벨 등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서버 조건, 오픈일 차이, 그 다음에 게임하고 동일한 환경에 이제 내가 컨텐츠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을 해줘야 되고, 이민 허가증을 미리미리 연맹 코인으로 사 놓으면서 금액을 안 쓰도록 어, 하는 것도 미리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전조사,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카페 같은 데 들어가지고 랭킹 확인, 집행관 뭐 하는 거, 얼마나 액티브 인원들이 많은지, 얼마나 내랑 비슷한 인원들이 많은지 그런 거 확인해 가지고 이민하는 것도 좋습니다. 뭐 이민 시 보호막이라든지 자원 폐기라든지 초기화 되는 거를 한번 내가 설명 한번 보고 어, 한 개씩 대조를 해보는 거예요. 대조해보고, 아, 이거 씨 다 날라가게 생겼네. 어쩔 수 없는 거는 뭐 버린다 생각하고, 하지만 내가 지금 당장 쓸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코인들은 다 바꿔요. 바꾸가, 바꾸어서 가는 것도 참 좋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아웃 서바이벌이 약간 좀 약간 전략적으로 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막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가가지고 게임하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릴게요. 오늘은 챕터 일 일 단계 이민의 서마 열 시간 뒤에 이제 오픈이 되는데, 제가 연맹을 이제 미리 좀 탈퇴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되면 아마 특별 초대장이 올 것 같기는 한데 안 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특별 초대장 받아가지고 이민하는 거 한번 찍어가지고 또 두 번째 챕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화이트 서바이벌 왕국 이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또 다른 서버 가지고 재밌게 한번 노는 것도 재밌지 않겠습니까? <laughs> 새로운 사람 만나고 구독자도 또 늘리고 라이브도 하고, 음, 하여튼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게플티비의 개플이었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개플이었습니다. 뭐라고?